고기가 넘쳐. 야, 고기 좀 건져놓지 그랬냐.
야, 이거 오랜만에 보네 진짜 나 이거. 어?
이거 봐, 이거 이거 이거.
이렇게 붙였어.
야,
요걸 또 요렇게, 어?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하는 게 있어.
야, 뭘 그렇게 멋있게
만두 맺는데.
어?
만드냐? 어?
야, 고기 잔뜩 했는데 고기 네가 구해야 된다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?
이렇게 돼.
아, 너무 죽겠어.
이거 봐 이거.
이 공, 공갈빵처럼 요렇게 돼.
배고프다는데 어떡하라고.
요, 요거 어때?
기현아, 여기다
어?
케이크, 케이크, 케이크.
청양고추를 하나 팍 넣어버려야 돼.
요거 요거 봐봐 얘들아.
어, 이쁘다, 이쁘다.
어? 요런 것도 있어.
여기다. 왜냐면 싱거우면
싱거우면 간장 찍어 먹고, 어? 잘라면 물 먹고 잘한다. 그치?
너무 커. 크다. 오케이, 콜. 나도 이렇게 해만 했지.
여기도 된장국 누가
그냥 안 해봤는데. 만드는 건 이렇게 하는 거다.
아, 이게 안 된다.
자기 이렇게 하는 대로 해.
이렇게 요쪽에 이렇게 이렇게.
나 나뭇잎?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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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어, 이짝 저짝 잡. 땡그랗게.
동그랗게. 나랑 경혜랑 나랑 경혜랑.
응.
또.
야, 이거는 어때? 이 모양은?
자, 자, 동그랗게.
<laughs> 어? 이건 저쪽 소련 저기 러시아 쪽에 만든
아니,
야, 야, 근데
거야.
모양들을 색다르게 해봐.
어째 저, 뭐 개구리. <laughs>
모양들을 색다르게 해봐.
네, 또 이런 것도 있어.
어, 이거 색깔 색 다른 게 하나도 없어.
야, 저, 저, 아, 순옥이가 저 땡그랗게 한 거구만.
우리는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. 아니요, 난 이런 거, 나는 이런 거 이런 걸 안 해.
야, 나 이거 동그랗게 이거 어때?
아무도 모르는 거. 집에서 못 먹는 거. 어, 나도.
어,
이거는 찍지 마라, 화장실 가는 거. 집에서 못 먹는 게 뭘까?
야, 안으로 가.
아, 근데 물을 자꾸 해갖고 이거 먹어.